네, 여러분 방금 보신 영상에서의 제 모습은 한 10년 전 모습입니다. 30 초반 모습이고 이제는 40 초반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사역지가 중국에서 말레이시아로 옮겼지만 같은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교회 선교 동원 훈련 파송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상 가운데 잠깐 나왔던 한 5, 60명의 하남성, 안휘성 사람들 리더들의 모습이 보셨죠? 그 5, 60명 리더들 뒤에 몇 명이 있는 줄 아십니까? 600만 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중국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동그라미 두 개 하나 두 개 더 붙이면 맞습니다. 여러분 이 부흥과 선교의 불길이 미국과 지금 한국이 중심된 사역을 하고 있지만 이미 그 불길이 중국으로 화교권으로 넘어갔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이 복음과 선교에 대해서 열정을 품지 않으면 우리는 동북아의 외톨이가 될 겁니다. 여러분 미국에 사시기 때문에 <laughs> 그런 느낌이 잘 안 오시겠지만 세상의 세계 기독교는 이렇게 이미 변하고 있습니다. 사역보고를 더하면 좋겠지만 시간상 한 10분 시간 내서 제 개인적인 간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모태 불교 집안에 태어났습니다. 저희 집은 무당이 구슬했던 집이고 저희 아버님은 연좌법에 걸리신 분이었습니다. 여러분 연좌제 아십니까? 집안에 월북자가 좀 많이 있으면 연좌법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아버님은 정상적인 직장 생활을 못하셨고 어머님이 빌딩을 청소하시면서 근근히 살던 집이 저희 집입니다. 제가 수도꼭지에서 뜨거운 물 나오는 거 처음 본 게 군대 가서입니다. 씻기 위해서는 연탄불 위에 물을 올려서 그렇게 지냈어야 했습니다. 근데 그 가난한 불교 집안에 제가 처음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때가 제가 중고등학생이었는데 예수 믿고 고난이 시작됐습니다. 청송 최씨 문중 전체 통틀어서 제가 처음 아브라함이 된 겁니다. 제가 처음 믿은 겁니다. 그래서 제사를 거부하는데 여러분 그 제사를 거부하는 그 핍박을 아십니까? 문중이 다 제사를 드릴 때 혼자 딱 서 있고 기도하는 자세를 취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었습니다. 저희 아버님의 조카는 제가 제사를 거부하자 삭발을 하고 난동을 피우셨고 저희 아버님도 제가 교회 갈 때면 나도 같이 가자 하고 휘발유통을 들고 교회에 불지르러 같이 나오시고 하셨습니다. 그때 영적인 공격도 심했는데요. 무당이 굿하던 집입니다. 잠을 자면은 흉악하게 생긴 할머니가 저한테 날라왔습니다. 이렇게 예배를 드릴 때 예배 끝날 무렵에는 온 전신이 땀에 젖고 그러한 영적 전쟁이 한참 있었습니다. 근데 저에게 있어서 기독교는 평안, 기쁨의 종교가 아니라 박해를 버티는 투쟁의 종교로 아직까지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2대째, 3대째 믿으시는 분들, 여러분 감사헌금 드리셔야 됩니다. 그건 정말 대단한 축복입니다. 근데 그 핍박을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성경을 읽으면서 고등학교 때 선교에 헌신하게 되었습니다. 저 고등학교 때 한중 수교가 되었고요. 저는 중화권 선교를 위해서 대학 전공을 중국어, 중국학으로 택했습니다. 이 집안의 핍박 속에서 남몰래 선교를 준비하던 저에게 또 하나의 큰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것은 제가 실은 장애인입니다. 제가 실은 심각한 언어 장애자였습니다. 소통이 불가능하고 알아들을 수 있게 말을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제 모습을 보면 상상이 안 되시겠지만 그때는 굉장히 상태가 심했습니다. 이를테면 주기도문을 외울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이렇게 안 나오고 그때로 돌아간다면 <clears throat> 하늘, 예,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 지옥 같은 청소년 시기를 보냈습니다. 그때 저희 중학교가 남녀공학의 합반의 짝이었습니다. 근데 제 짝이 전교에서 제일 예쁜 애였습니다. 김미정 B라고 이름도 기억합니다. 쉬는 시간 되면 멋진 남학생들이 저희 책상 주위를 몰려들었는데 저는 늘 자는 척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어벙거리다가 뒤돌아설 때는 죽고 싶었습니다. 문제는 이제 군대 가서였습니다. 여러분, 군인은 보고를 하지요. 충성, 병장, 최요분 보고를 해야 되는데 저는 이게 안 되는 겁니다. 말이 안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하기를 장애인이 무슨 선교사인가. 그냥 제가 좋아하는 수도사들, 뭐 토마스 캠피스, 뭐 로렌스 형제, 뭐 이런 분처럼 개신교 수도원에 가서 수도사가 되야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저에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훈련소에서, 논산 훈련소에서 예배를 드릴 때였는데, 여러분, 논산 훈련소는 세계에서 가장 큰 군인교회입니다. 장병 7만 명이 함께 세례를 받습니다. 그 수만 명의 그 똑같은 옷과 똑같은 헤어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교회에 앉아 있으면요, 무섭습니다. 그 피아 식별이 안 되고 그냥 그 수만 명의 그 물결 가운데서 저도 그 n분의 1로 예배를 드리던 중에 그날 주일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목사님, 그때 성가대 시간이었습니다. 성가대 시간에 목사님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셔서 단상 위로 올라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수만 명의 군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언어장애로 고통받는 형제를 위로하십니다. 그 누구한테 하신 말씀입니까? 갑자기 하나님, 목사님이 시간이 아닌데 하나님은 지금 언어장애로 고통받는 형제를 위로하십니다. 그리고 시편 103편 말씀을 암송해 주셨습니다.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하나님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나니 이는 저가 우리 체질을 아시고 우리가 진토임을 기억하심이라. 가난한 집안에, 불교 집안에 혼자 신앙을 지키면서 핍박을 당하고 언어장애로 괴로워하던 저에게 하나님께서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체질을 아시고 저의 그 유한한 진토에 불과함을 기억하신다라는 그 말씀이 제 귀로 들어와서 제 마음 전체를 녹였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진실로 하나님 말씀은 저를 해방하였고 묶였던 저의 생각과 마음과 상처를 다 치유했습니다. 퀴즈 하나 드릴게요. 그 사건 후로 제가 언어장애가 회복되었겠습니까? 회복이 안 됐습니다. 그대로 역시 보고할 때 추추추추추충충 그랬습니다. 근데 변한 게 있다면 그때마다 하나님의 지지하는 음성이 들렸다는 겁니다. 괜찮다. 욥, 괜찮다. 괜찮다. 넌 내 아들이다. 괜찮다. 그러한 경험 후로 하나님께서는 저를 사람을 세우고 살리는 위치에 세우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중대 군종이 되었고, 제가 대학교 때 IVF 출신입니다. 여기 미국에서는 IFES죠. IVF 학생 대표도 하게 되고, 그리고 큰 집회 찬양인도도 하게 되고, 나이는 젊었지만 여러 강의와 설교 단상에 서는 기회를 많이 얻었습니다. 퀴즈 하나 드릴까요? 그때마다 제가 말을 잘했겠습니까? 여전히 눌변의 졸변이었습니다. 한 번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너무 창피합니다. 이왕 선교사 될 거고 이왕 세우실 거면 좀 말 좀 잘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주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말씀이라는 이 보배를 너의 질그릇에 담기를 기뻐한다. 만약에 금그릇에 담았다면 금의 화려함 때문에 나의 보배가 별로 드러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너의 질그릇에 계속해서 나의 보배를 담기를 원한다. 그 후부터 저의 모든 어려운 배경, 열등감은 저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바로 그때부터 제 혀가 풀리고 말을 점차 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제가 하는 말 다 리스닝이 되시죠? 한국어도 잘하고 중국어도 잘하고 영어는 잘하고 싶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바로 그 무렵에 부모님이 주께 돌아오셨습니다. 지금은 안수 집사님 그리고 권사님이십니다. 저에게 있어서는 여러분, 야호족이 주께 돌아온 게 기적이 아니라 그 휘발유통 들고 뛰어나오시던 아버님이 믿으시게 된 게 제 인생의 가장 감사 제목입니다. 그 즈음에 연좌법도 풀렸습니다. 아버님께서 늦게 시작하신 사업을 통해서 여생을 보내실 수 있는 아파트와 최소한의 노후 자본도 장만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아들이 선교사로 나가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20년 걸렸습니다. 제가 선교지로 나가게 되었을 때 그 직전에 한번 하나님께 깊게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왜 나에게 그런 고난의 시기가, 어려움의 시기가 필요했습니까? 라고 기도를 했는데, 여러분, 제 평생에 하나님 음성을 제가 직접 들은 경험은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옵니다. 그중 한 번이 그때 일어났습니다. 하나님, 왜 우리 가정은 그렇게 가난했고 왜 연좌제에, 불교에, 무당에, 그냥 언어장애에 왜 그래야 했습니까? 라는 기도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답을 주셨어요. 직접 6글자로 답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거 내가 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그거 내가 했다. 여러분, 그게 얼마나 잔인한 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제 모든 인생과 과거와 현재건, 과거건 미래건 있을 모든 어려움에 대해서 하나님의 음성은 네가 재수 없어서 그렇게 된 게 아니고, 네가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도 아니고, 네가 가다가 똥 밟은 것도 아니고, 너를 사랑하는 전능자요 주관자인 내가 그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저에게 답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욥이 고난을 통해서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눈으로 보는 것입니다. 인생은, 여러분, 인생이란 무엇입니까? 인생은 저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만약에 여러분 고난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깊게 알아갈 수 있다면 여러분 그 고난을 환영하시겠습니까? 저는 아멘입니다. 그래서 제가 mission name을 욥, 좁초이로 지었습니다.
작고 큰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뭐 저희 아내는 건강했던 아내가 선교지에 와서 암 수술도 했고요. 저희 아들은 특장애가 와서 특장애 뭐 지금도 앓고 있지만 지금 아들이 12살인데 선교지 특성상 지역을 많이 옮기다 보니까 아들이 12살인데 지금이 8번째 학교입니다. 세 가지 언어를 다른 언어를 쓰는 학교만 옮겨왔습니다. 저도 안수받은 사역 초기 때는 되게 사역이 안 됐습니다. 한 3, 4년을 그냥 헤맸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가 있는데 이런 거였습니다. 숫덩이다. 숫덩이가 여러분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살지 않은 사람은 다 숫덩이입니다. 숫덩이가 세상을 하얗게 하려고 세상을 뒹굴수록 세상은 까매진다 라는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제가 정말 거듭나고 제가 죽고 예수께서 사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 이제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젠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저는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살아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주장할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간증을 마치면서 여러분, 저만 선교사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은 오라 쉬게 하리라, 가라 함께 하리라, 두 가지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여러분을 부르셔서 오라 쉬게 하리라, 가라 함께 하리라. 여러분은 우리 모두 부름받고 보냄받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삶의 현장 속에서 여러분 동일한 선교사입니다. 저 선교 나오기 전에 옷장사를 좀 한 적이 있고 노가다도 한참 했습니다. 여러분 이민사회에서 이렇게 정착하시고 생활하시는 게 어찌 전투적인 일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보냄받은 현장 가운데서 저와 동일하게 선교사로서 보냄받고 부름받은 자의 정체성으로 승리하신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